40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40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 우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함일지니라 하시니라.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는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들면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을 보라 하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것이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오늘부터 우리 이사야 말씀, 이사야 이제 후반부 쪽 이제 말씀을 이제 우리 함께 이제 묵상을 하도록 할 텐데요. 이사야의 잠시 뭐 배경을 잠깐 말씀드리면은 이사야 1장 말씀에 보면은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하여 본 계시의 말씀이다라고 그렇게 이제 시작을 하면서 이사야 말씀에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웃시야 왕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라고 하면요, 이제 남유다의 이제 이렇게 후반부 쪽은 아니에요. 막 후반부 아예 끝 부분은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 이제 나라가 이제 절정에서 이제 좀 끝이 이제 하락해가는 떨어지는 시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더 후반부에 보면은 이제 히스기야 다음 왕 이제 므낫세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나님께 이제 심판의 말씀을 오히려 훨씬 더 많이 듣는 시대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시대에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아가지고 이 남유다 백성들에게 지금 이 어떻게 보면 국제정세와 국내 상황에 맞물려 가지고 메시지를 선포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의 큰 흐름과 목적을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불의와 우상숭배가 삶이 되었던 유다에 임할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의 메시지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1장부터 39장의 말씀까지라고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그 심판의 메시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자신의 종을 통하여 유다 민족의 남은 자들을 구원하시겠다라는 말씀이 바로 오늘 40장부터 그리고 55장까지의 말씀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후반부에 있는 세 번째 메시지가 이 구원이라는 거, 하나님께서 이제 심판하시고 그 후에 이제 회복하시고 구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구원이라는 것이 단지 유다만의 전유물이 아니라 이것이 미래의 하나님께서 모든 창조 세계를 회복시키실 것이다라는 것, 여기까지 구원의 메시지가 미치는 것이다라고 해서 이 세 가지 흐름으로 이사야 전체가 구성이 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사야 40장부터 55장까지는 이 흐름에서 두 번째 흐름에 해당되는 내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을 통하여 심판을 받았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 남유다 백성들을 남은 자들을 구속하시겠다라는 그 약속의 선포에 관한 말씀이다라고 우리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 이사야 이 40장부터의 말씀은 바벨론 포로 생활과 그 포로 후의 귀환의 모습을 묘사하는 말씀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오늘 읽어본 이 40장부터의 메시지는요, 굉장히 좀 뉘앙스가 밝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것이 회복과 그리고 위로의 메시지이기 때문입니다. 자, 1절에 보시면은 너희의 하나님이, 1절과 2절의 말씀을 보면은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위로의 내용이 뭐냐면은 그들에게 마음에 닿도록 외치며 말을 해야 되는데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너희의 그 노역의 때, 지금 바벨론 포로에 아직 끌려간 거 아닙니다. 앞으로 이제 이사야가 미래의 모습을 보면서 너희들이 바벨론 포로에 끌려가게 될 것이다. 그게 바로 심판의 메시지였는데, 근데 그것이 끝나고 나서 너희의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다 사함을 받아내리라. 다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너희들은 이제 앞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는 그 외침을 오늘 40장 1절부터 2절부터 1절에서 2절 말씀부터 그 말씀 메시지로 후반부가 시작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위로를 받는 까닭은 그들의 죄가, 그 죄의 대가가 이제 다 해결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지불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위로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자들을 보내셔서 그 메시지를 전하게 되시는데 이게 회복의 분위기로 넘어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3장 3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은 우리가 이제 익히 들어왔던 말씀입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평탄케 하라라는 말씀인데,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왕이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시면서 다시 돌아오시는 길을 보여주고 계신다. 그러니까 다시 돌아오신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인데, 여기서 이제 돌아온다라는 것은 이 유다 백성이 포로 생활을 끝나고 돌아오는 것도 맞습니다. 근데 1차적으로 그것도 맞는데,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돌아오신다라는 개념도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 어떤 개념이냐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판과 진노의 하나님이 아니라 이제는 위로의 하나님, 그리고 구원의 하나님으로 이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아오실 것이고, 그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심판의 자리였던 그 바벨론 땅에서 그들을 데리고 이제는 돌아오게 될 것이다라는, 돌아오실 것이다라는, 그러니까 돌아옴이 의미가 여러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유다 백성의 돌아옴도 해당이 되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돌아오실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을 데리고 다시 본국으로 돌아오실 것이다라는 것들, 그 말씀을 예언하는 말씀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돌아옴이라는 것은요, 당시에 바벨론 포로에 끌려갔던 이 남은 자들이 돌아오는 개념도 그 개념에서 일부 성취가 되었습니다. 분명히 남유다 백성이 심판을 받고 나서 70년 동안 심판을 받고 나서 다시 돌아오는 것도 분명히 해당이 되는데, 이 예언의 말씀은 거기서 완벽하게 성취는 되지 않았습니다. 그럼 이게 언제 완벽하게 성취가 되냐면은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돌아옴의 개념이, 그리고 이 위로와 회복의 개념이 완벽하게 성취가 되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회복과 진정한 돌아옴과 진정한 위로는 뭐냐면은 우리의 죄, 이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이 포로와 억압에서 살 수밖에 없는 이 죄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회복되고 구원되고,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일어난 사건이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여기서 완벽한 이 말씀의 성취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6절에서 8절 말씀은요, 이 방금 제가 5절까지 말씀드렸던 이 말씀이 이 회복의 약속이 분명하게 이루어질 것을 말씀을 통해서 확증하는 장면이 6절부터 8절 말씀입니다. 6절부터 8절의 말씀 뭐냐면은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시들지 않고 마르지도 않고 영영하게 있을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신뢰해야 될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것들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회복의 약속의 말씀은 분명하게 이루어질 것이다. 우리가 신뢰할 것은 세상의 권력과 세상의 힘이 아니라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 시들지도 않고 마르지도 않는 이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분명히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권력도 일잔 충몽으로 절정으로 피었다가 언제든지 꺼질지 모르는 게 세상의 권력과 힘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들이 우리들의 삶을 어디에 세워야 하는지는 분명하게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들지도 않고 그리고 마르지도 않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삶을, 모든 삶을 세워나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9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은요, 이 회복과 위로의 복된 소식, 이 강력한 하나님의 통치의 소식을 어떻게 전해야 되는지를 우리들에게 마지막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메시지를 전하는 자는, 이 외치는 자는 높은 산에 올라서 힘써 소리를 높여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소리를 두려워하지 말고 강력하게 모든 사람이 듣도록 선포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메시지, 아무리 좋은 회복의 메시지를 가지고 있더라도 외치는 자가, 소리치는 자가 이것을 전하지 않게 되면 무용지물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선포의 내용은 10절부터 11절의 말씀, 하나님의 강하심과 능력 있는 팔로 자기 백성을 품으시고 위로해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에 대한 우리들의 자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전해야 할 때, 외쳐야 할 때 우리가 그것을 알고 분명히 외치는 자가 진정 복된 자입니다. 구원의 소식에는 부끄럼이 없고 담대하게 어느 누구나 전할 수 있어야 되는 게 바로 우리들의 삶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외치는 자, 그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을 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께서 회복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십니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위로와 회복과 그리고 분명한 심판의 메시지도 있지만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들을 통해서 외치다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우리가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서 그리고 그것을 전하는 자의 소리가 되어서 오늘 하루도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먼저 우리들이 복음에 사로잡혀서 그리고 그 복음의 메시지가 우리 가운데서 분명히 역사하고 그 받은 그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가 다른 자들에게 외칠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